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역이민을 하면서 겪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처음 역이민 간다고 했을 때 사람들 반응이 정말 다양했어요. 와, 한국 가신다니 부럽네요. 아니, 미국이 훨씬 좋은데 왜 가세요? 섭섭하네요. 오래 뵙던 분이 떠나신다니. 저는 속으로 생각했죠. 과연 내가 잘 가는 걸까? 그땐 몰랐습니다. 한국에 와서야 진짜 알게 될 줄은요. 저는 미국 생활을 40년 넘게 했습니다. 순자산은 약 150만 불. 소셜 연금은 매달 3천 불. 경제적으로는 큰 걱정 없었죠.
아이들도 다 미국에서 자리 잡았고요. 그러니 미국에 계셔야죠.
하는 분들 말도 맞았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한켠엔 늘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역이민을 준비하면서 주위 반응은 제각각이었어요. 어떤 분은 아, 한국 가신다니 좋으시겠네요. 부럽습니다. 또 어떤 분은 아니, 미국이 이렇게 좋은데 왜 가세요? 그리고 친했던 분들은 섭섭하다. 너무 멀어지지 말자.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부럽다는 말은 그냥 인사치레였던 것 같아요. 사실 뭐가 부러웠겠어요? 그땐 떠나는 입장에서 자기 최면처럼 들렸습니다. 봐, 나 잘 가는 거야. 남들도 부러워하잖아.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했죠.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을 때 처음 며칠은 참 좋았습니다. 가족 친척들 만나 웃고 옛 친구와 막걸리에 파전 한 잔. 한강 바람을 쐬며 걷는데 아, 오길 잘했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곧이어 예상 못한 문화 충격이 왔습니다. 첫 번째는 주차 전쟁이었죠. 미국에선 집 앞 차고에 그냥 세우면 끝이었는데 한국 아파트는 달랐습니다. 퇴근 시간에 들어가면 빈자리 찾느라 한참을 빙빙. 겨우 주차해 놓으면 차 좀 빼주세요 전화가 옵니다. 처음엔 당황하고 나중엔 너무 스트레스였어요. 두 번째는 인간관계의 속도감입니다. 미국에선 How are you 하고 웃으며 지나가면 끝. 별로 깊은 얘긴 잘 안 했죠. 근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언제 들어왔어? 집은 얼마에 샀어? 연금은 얼마나 받아? 처음엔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에선 이런 질문 거의 없거든요. 너무 직설적인 물음에 대답하기가 곤란했죠. 세 번째는 나이와 서열 문화였습니다. 미국에선 이름 부르고 평등하게 대화했는데 한국은 나이로 순서가 갈립니다. 한 번은 커뮤니티 모임에 갔는데 제 나이가 많다고 갑자기 어른 자리에 앉히는 거예요. 저는 그냥 편하게 있고 싶었는데 괜히 무게 잡는 자리에 앉혀지니 참 어색했습니다. 이런 문화 충격들이 쌓이면서 문득 미국 생활이 그리워졌습니다. 넓은 집, 여유로운 삶, 차고에 그냥 대는 주차.
불편한 질문 없는 인간관계. 그때 알았어요. 한국에 온다는 게 단순히 고향으로 돌아온다는 게 아니란 걸요. 시간이 지나면서 또 다른 문제가 왔습니다. 바로 외로움이었어요. 아이들은 다 미국에 있고 노후를 함께할 친구들도 거기에 더 많았습니다. 여기선 다들 바쁘게 살아서 만나기가 쉽지 않았어요. 영상통화로는 마음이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자꾸 생각했죠. 내가 잘한 선택일까? 물론 한국에서 얻은 것도 있었습니다. 가족들과 명절에 모여 웃고 떠드는 시간, 친구랑 막걸리 마시며 나누는 수다. 그건 정말 미국에서는 못 느낄 행복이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잃은 것도 있었습니다. 여유로운 시간, 익숙한 생활 리듬, 그리고 아이들과의 가까움. 저는 결국 깨달았습니다. 역이민, 이건 누구에게도 정답이 없는 선택이라는 걸요. 재산이 많고 가족이 미국에 있는 분들은 미국이 당연히 더 편할 겁니다. 하지만 고향이 그리운 분들은 한국이 더 맞을 수도 있겠죠. 이제는 알겠습니다. 남이 뭐라 하든 부러워하든 말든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어디서 더 행복한가. 그거 하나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디를 선택하시겠습니까?